혹시 오픈 페이스라고 들어보셨어요? 이제 사람은 누구나 열린 얼굴이 있는데 입을 우리가 웃지 말고 살짝 다문 상태에서 내 입꼬리와 눈꼬리가 어디가 올라갔나 한번 보세요. 왼쪽 얼굴이 오픈 페이스가 되는 거라서 가르마를 탈 때에도 왼쪽 얼굴이 더 많이 보이도록 가르마를 타시는 거예요. 이제 헤어 같은 경우에도 어, 커리어 우먼의 이미지를 보여주시려면 헤어 길이도 조금 한번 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그럼 나한테 잘 어울리는 길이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? 네. 모든 건 나의 두신지수에 의해서 정해집니다. 그래서 두신지수는 턱 끝에서 머리끝. 그럼 여기에 맞춰서 비례가 내려오는 거예요. 그대로. 그러면은 어, 지금 머리 되게, 되게 길죠? 여기에 비해서.
어, 네.
네, 요만큼은 잘라주시거나 아, 이왕 자르는 거 더 커트를 해보겠다 하면 모든 건 내 두신지수의 비율의 이분의 일, 사분의 일에 의해 결정이 돼요.
음, 네.
그러면 내 얼굴의 절반이 보통 어디냐면 턱 끝에서 여기 콧망울 윗부분이에요.
음,
그래서 요쯤 온다 하면은 여기까지도 커트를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또 보시면 이제 스타일링을 할 때에는 우리가 골격 이미지라고 하는 게 있는데, 보시면 사람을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눠요. 그래서 스트레이트 타입으로 나누고 내추럴 웨이브 타입으로 나누는데요. 그거는 나의 뼈의 느낌과 살의 느낌으로 보거든요. 저의 손하고 비교해 보면 느낌이 되게 다르죠. 유나 씨는 되게 말랑말랑하고 저는 좀 되게 좀 쫀쫀한 편이긴 해요.
아, 그래요? 약간,
저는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좀 잘 집히는 느낌이 아니고 뭔가 거부하면서 끌려오는 느낌이라면 유나님은 음, 되게 쭉쭉 잘 늘어나죠.
네. 음,
이런 타입을 좀 웨이브 타입이라고 해요.
음,
근데 웨이브 타입은 바스트도 좀 위에 이렇게 윗가슴이 있는 게 아니라 아래, 그리고 허리도 중심선이 좀 낮은 편에 있고 힙도 살성 자체가 좀 부드럽다 보니까 다 아래에 있어요.
음,
그래서 자칫하면 좀 허리가 길어 보일 수 있는 좀 단점이 있고, 대신 장점이라고 하면 어, 스타일링을 다양하게 많이 다채롭게 할 수 있다는 거.
음.
웨이브라고 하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중심이 낮다 보니까 이런 데도 좀 이렇게 새가슴이라고 <laughs> 해야 될까요? 어, 그런 게 있어서 이렇게 목걸이도 여러 겹 레이어링 해주는 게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장식들이 있는 걸 입어주는 게 또 되게 잘 어울리죠. 이렇게 오프숄더 같은 걸 입어도 뚱뚱해 보이지 않게 연출하실 수가 있으세요. 요, 이렇게 다양한 장식성이 있는 소재들을 많이 연출을 하셔도 또 예쁘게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러면 지금 우리 유나님께서는 잘 어울리셨던 이런 여름에 soft grayish의 컬러, 그리고 겨울에 비비드나 겨울에 딥 계열의 이런 컬러들을 가지고 웨이브 타입에 맞춰서 연출을 하시면 좋은데, 옷을 입으실 때 재킷을 내가 고른다 라고 하면 첫 번째는 V 네크라인보다 round neck를 입어주시는 게 좋고, 재킷의 기장도 긴 것보다는 짧은 걸 입어주시는 게 좋으세요. 항상 허리 선이 좀 높게 보일 수 있도록 얇은 이런 벨트를 좀 활용을 하셔서 허리선을 높게 하시고, 일자로 떨어지는 것보다 약간 A라인으로 떨어지는 게 좀 더 이런 체형 보완에는 좋아요. 그래서 웨이브 타입이 잘 어울리는 뭐 원피스 스타일링도 이렇게 상체를 좀 보완해주고 채워줄 수 있는 라운드에 이렇게 주머니까지. 가디건을 입는다 하셔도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 네크라인의 가디건, 이렇게 시보리라고 하죠. 짧게 좀 허리를 높여 보일 수 있게 하는 것들.
네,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아봤는데 평소에 좋아하는 색상이라고 했던 것들이 아, 나랑 어울려서 내가 좋아했었던 건가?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 어, 확실히 저한테 안 맞는 색이 어떤 건지, 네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떤 의상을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 이런 것도 알려주셔서 네, 되게 유익했습니다.
아, 다행입니다.
네, 네,
그럼 다음에는 유나님께서 또 필요하실 때 네, 이렇게 컨설팅 도움을 받으시면 또 색다른 이미지를 도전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.